자몽과 뭘 추가했죠?
딸기.
딸기. 딸기를 추가했어요.
딸기를 먹어보겠습니다.
예.
우! 예. 오, 예, 예. 음. 음. 음.
맛있네.
야, 너무 맛있다.
맛있네.
음. 기억해야지. 꼭 이 맛을. 넌 왜 그릇이 있어? 응, 내 그릇.
음. Yummy.
맛있어. 너무 야미해.
Yummy. Yummy, yummy, yummy.
아, 내 맨날 뜨는데 진짜 요즘 한 열 번? 한, 한 열다섯 번 본 것 같은데.
거짓말.
진짜 열다섯 번 봤어. 거짓말 아니야, 진짜로.
뭔데?
그 릴스 중에 어떤 사람이 그 영국에서 온 사람 <laughs>
응. <laughs> 응, 몰라.
알아? 근데 약간 좀 덩치 있는 여잔데 음. 눈썹이 좀 위로 올라가 있는데 안경 쓰고 아, 사장님이세요? 아, 보스맨? 아, 영국에서는 보스맨이라고 하거든요.
알아, 알아.
<laughs>
아니야, 그거 다 컨셉이야.
아, 알지. 컨셉인데 그 막 아, 통자몽, 아, new flavor.
눈치 없는 수민이? 그 수민이도 그 사람인 거 알아?
뭐?
어, 뭐야 이거?
음! 찐따 역할? 아니야? 몰라. 수진이?
수민이.
여자들 사이에 수진이 그거 아니야?
음, 그거 아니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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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응. 야, 개맛있어. 진심이야.
진심으로.
음.
진심을 다해 칭찬할게.
음. 음! 음. 그리고 저희 이따가 컬러링북 해야 돼가지고 색연필도 사왔어요. 근데 혹시 머리가 좀 많이 빠져 보이나요? <laughs> 하루 종일 걱정해. 근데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솔직히. 차가워.
야, 자몽 너무 신데?
그러니까 너도 이제 스물셋이다 이거야. 너도 이제 나이를 먹을 만큼 먹었다 이거지.
너도 스물셋이야.
그래, 너도 이제 스물셋이다.
우리는 스물셋이야.
우리는 스물셋. 아, 맛있어. 초코젤이 이렇게 맛있었나? 원래 이런 거였나? 세상에 이런 게 있었나 원래? 귀여워. 소복이 내려앉았어. 모카의 털이.
김밍이랑 닥터후는 언제 헤어져?
헤어진 거 같지? 헤어진 거 같아 지금.
어, 그러게?
아니, 안, 안 만난 지 너무 오래됐어.
김밍이랑 닥터후랑 같이 찍은 영상이 다 내려갔어.
아니야, 김민은 원래 없었어.
아, 여기 있긴 하다.
<laughs> 이것도 같이 찍은 걸로. <laughs> 닥터 눈 너무 크다고. <laughs>
아니.
솔직히 근데 이거 너 해, 안 해? 난 해.
이거?
<laughs> 난 침대에 누워서 해. <laughs> 아유.
아니, 터후를 계정을 팔, 야, 우리도 그거 가면 안 돼? 닥터후 얼음.
아다스 대결?
어, 아니, 닥터후 그거, 그거 있잖아, 그거.
난 진짜 하고 싶어. 경도?
응.
해볼래?
신청해보자.
응. 아이고.
그지?
야, 이건 붙어있는 거였네, 지금 보니까?
응.
나는, 아니, 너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너무 목, 목 끝나자마자 있는 거야, 이게.
이게 그래서 여기보다, 여기보다 여기가 훨씬 짧잖아.
음, 그렇네.
응.
음. 왜, 나 바로 자?
이거 못한 줄 알았어.
음.
야미, 야미.
난 자몽 하면은, 난 어릴 땐 자몽이 어떻게 생겼는지 몰랐어. 음. 초등학교 때 학교 끝나고 집에 왔는데 엄마가 화장실에서 막 큰 대야에 막 뭘 하고 있는 거야. 뭐 해 했는데 진짜 자몽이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진짜 이만했어. 아니 진짜 자몽 하나가. 내 눈엔 그랬어.
에, 응.
그때 내 눈에. 너무너무 컸어, 자몽이. 근데 엄마 이게 자몽이야 이래가지고 뭔 과일이 이렇게 큰가 했는데 진짜 이만, 이만한 자몽을 진짜 한, 한 열, 열다섯 개?
그걸 썰고 계셨어?
그걸 막 거기서 막 다듬고 있던데? 뭐, 몰라. 뭐 엄마 그, 그때 뭘 한 건지 아직도 모르겠어. 근데 자몽이 진짜 그만큼 커. 근데 이건 아니다.
진짜?
솔직히 이건 미안해.
이건 솔직히 미안해. 이건 솔직히 미안하고. <laughs>
<laughs> 진짜 생각보다 진짜 커. 수박 다음으로 커.
진짜? 찾아보자.
메론보다 커. 진짜 메론보다 커. 호박보다 커. 근데 호박은 어, 뭘 상상하냐에 따라 다르긴 해. 아자스야?
닥터 부계를.
<laughs> 진짜로?
응. 일 점 일만이야.
진짜네? 야, 나는 환자의 자격이 없다.
근데 왜 닥터 부계밖에 안 뜨냐면 내가 닥터 번개를 그 차단해놨어.
차단했어? <laughs>
<laughs> 너무 꼴배? 아, 너무 많이 뜨는 거야, 최근에.
닥터는 안 꼴보기 싫은데?
이거 있잖아.
아, 나루토 그거 한 백 개 찍은 것 같아.
네네네네.
근데 나 닥터후 그거 옛날부터 좋아했대. 그 걔 일본 학과잖아.
응. 뭘 좋아해?
원래 그런 나루토 그런 오타쿠 이런 거 좋아했대.
그러니까 일, 일어, 일문학과를 갔을까?
응.
근데 왜 이렇게
근데 왜 차단까지 했어? 너 뭔가 되게 서운해?
왜? 아니, 닥터가 내 디엠에 대, 대답 안 해줬어.
왜, 왜 차단을 해? 지금 뭐라 보냈는데?
생일 축하한다고.
야, 여자친구 있는데 그럼 보내면 어떡해. <laughs> 그래서 안 받아줬네.
아니, 그래도
나 그걸 찍어야 되는데 이건 다시 났어, 우리 그거.
어.
그거 파쿠르.
아, 그니까 파크, 파크를 찍어야 되는데.
파쿠르 찍어야 되는데. 아, 이왕 다시 나고 있어. 어떡해. 두쫀쿠도 지금. 아닌가? 두쫀쿠는 아직 있네? 아직, 아직 괜찮지?
근데 은지는 유럽은 누구랑 간 거지?
너 교환 안 가고 싶어?
아, 가고 싶어. 난 무조건 갈 거야, 한 번은.
응. 가.
왜 날 보내?
아니 아니 너의 바람이잖아. 나 근데 얼굴이 유튜브에 올릴 얼굴이 아닌데? 응.
뭐 한 거지?